에나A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나입니다. 자, 오늘은 8월 1일, 네, 8월 첫째 날. 자, 언제나 매월 1일은 뭐다? 중복 없는 뽑기가 나온다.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8월 1일 기념으로 이렇게 데일리 룰렛 아이템 리스트가 바뀌었어요. 뭐 대체적으로 좀 귀염귀염한 <laughs> 그런 아이템이 많이 생겼고, 그리고 지금 또 현질 이벤트 1.5배, 그리고 이거 현질 이벤트 아이템. 지금 아우라가 굉장히 좀 인기가 많아요. 눈도 굉장히 이쁘고 옷도 이쁘고, <laughs> 현질템은 언제나 이쁜 법. <laughs> 자, 일단 오늘의 신상 뽑기, 마음을 담은 사랑의 풍등, 단 5일간 진행되는 거 아시죠? 8월 5일 금요일 자정까지 진행됩니다. 자, 8월 1일부터 5일까지 매일, 네, 여전히 또 오후 8시까지 뽑티 받으실 수 있고요. 자, 이번 테마에는 또 멜로디가 있고 총 35개가 있다고 해요. 일단 여기 뭐 남캐 하나랑 <laughs> 하나? <laughs> 한 명이랑 역캐 이렇게 한 명 있네요. 자, 그리고 또 새로운 기능이 등장했습니다. 신기능 등장, 메이크업 아이. 자, 일단 오늘의 그 신상 뽑기에 이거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눈이 나왔어요. 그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주황색 별이 뜬다고 해요. 약간 주황색보다 황토색에 <laughs> 가까운 별인데, 네, 보통 빨간색 별이 뜨는데 눈에는, 네, 여기서는 약간 황토색 이렇게 눈이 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테디 클로젯, 자, 내일 자정까지 진행됩니다. 자, 바로바로 뽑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뽑티는 9장 준비되어 있고요. 아, 근데 그 전에 착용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시간 또 관계상, 호잇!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일단 사랑의 풍등빛에 물든 눈동자, 눈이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풍등빛에 물든 리본 쪽진 머리, 마음을 숨겨둔 사랑빛님. 일단 역캐부터 먼저 해볼게요. 마음이 담긴 연꽃무늬 드레스, 그리고 앞에 이거 아우터, 사랑빛으로 반짝이는 얇은 명주옷 이렇게 있네요. 액세서리도 좀 볼게요. 부드럽게 흩날리는 사랑의 풍등, 은근한 마음을 숨겨둔 둥근 부채, 밤바람에 흔들리는 연꽃 우산, 이건 또 머리 장식이네요. 사랑빛 연꽃 머리 장식, 사랑의 풍등 귀걸이, 부드럽게 빛나는 연꽃 허리 장식. 이것도 리본 같이 이렇게 끼니까 되게 옷이 화려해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남캐도 좀 해볼게요.
<laughs> 눈이랑 입이랑 매치가 안 돼. <laughs> 눈이 매치가 안 돼. 아, 그리고 이거 낭케 이거 눈, 남눈. <laughs> 낭케라고 하네요, 자꾸. 남눈 이게 머리 색깔에 따라 이렇게 눈썹 색깔이 변한다고 합니다. 지금 또 바뀐 거 보이시죠? 그리고 저 헤어 오류가 났네요. <laughs> 헤어 오류 났는데 저 왜 저러지? 저거 앞머리가 왜, 나는 분명 낭케를 꾸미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됐지? <laughs> 왜 이렇게 됐지? 근데 이렇게 해도 뭔가 좀 어울리네요, <laughs> 색깔이. 네, 일단 뒷머리가 이상한 관계로 <laughs> 그냥 이대로 할게요. 피리를 보는 호위무사의 옷. 이렇게 피리 이렇게 들고 있네요. 피리 들면서 이렇게 음표랑 같이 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장식은 아까 했으니까. 자, 룸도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풍등벽지, 그 해금이라고 하는데 이게 들어볼까요? 살짝 해금 소리가 중간중간에 들린 것 같아요. 완전히 다 해금은 아니고. <laughs> 자, 이거 부드럽게 흩날리는 사랑의 풍등. 이거는 룸프레임인 것 같고, 그리고 풍등 마루, 사랑빛으로 밝혀진 침소 침대, 그 사람을 위하여 몸치장 욕조, 몸치장인데 이거 화장대인데 욕조네요. <laughs> 그 연등 화장실, 연등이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딱딱딱 해놨는데 연등이고 화장실 좀 많으면 이렇게 꾸며도 될 것 같아요. 연등이 이쁘네. 자, 은근한 마음을 엮어나가는 책상, 부드럽게 밝혀진 여기 등불 화분, 행성 이번에 분위기가 괜찮다고 해요. 이번엔 또 필터가 나왔어요. 또 필터가 오랜만에. 자, 둘이서 걸은 사랑빛 작은 다리, 두 사람을 지켜보는 사랑의 버드나무, 그리고 이거 행성 멜로디도 또 등장했습니다. 네, 여기 지금 배가 저 왔다 갔다 하는데 <laughs> 근데 저게 이거 행성 멜로디. 한계탄 사랑빛 조각배의 노래, 사랑빛으로 물든 정원의 하늘, 사랑의 풍등이 비치는 연꽃 연못 행성, 사랑빛으로 물든 바위 언덕, 그리고 또 풍등이 아마 이게 프레임? <laughs> 프레임인데 프레임. 풍등 프레임인 것 같고, 이것도 풍등 프레임인가? 이게 아마 하늘인 것 같고, 이게 두 개가 프레임인 것 같아요. 나중에 또 나온다면 또 확인해 볼게요. 고요하게 빛나는 연등문. 근데 연등문 저 티가 잘 안 난다. 이거 그냥 완전 장식인데 행성에. 그리고 사랑빛으로 밝혀진 연꽃 계단, 부드럽게 살랑이는 버들리, 사랑빛으로 물드는 별채 저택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번에 굉장히 이쁜 풍등 중호법이 나왔는데, 눈이 나오면 제가 또 메이크업에 이거 리뷰를 또 할 수 있는데 눈이 과연 나와줄지, 눈이 확률이 좀 안 좋대요. 이쁜 만큼. <laughs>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할인 90도넛. 자, 스타트는 행성장식 사랑빛으로 물든 별채 저택. 두 번째 할인 150도넛.
왜 노멀일까? <laughs> 부드럽게 빛나는 연꽃 허리 장식. 자, 마지막 할인 210도넛. 레어입니다. 빠밤. 자, 마음을 숨겨둔 사랑빛 립. 자, 일단 뽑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자꾸 노멀이 나올까? 은근한 마음을 숨겨둔 둥근 부채. 아, 반짝이는 게 나올 때가 됐는데 <laughs> 고약에 빛나는 연등문. 확률이 듣던 대로 안 좋네요. 너무 안 좋잖아 이거. <laughs> 사랑빛 용꽃머리 장식. 너무 안 좋아, 너무 안 좋아. <laughs> 그 사람을 위하여 몸치장 욕조. 오늘 눈 리뷰하기는 글렀다. <laughs> 근데 레어 빠밤. 자, 부드럽게 흩날리는 사랑의 풍등 눈 프레임 장식 나왔고요. 금색 빠밤. 나. 항상 슈레는 <laughs> 이렇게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는데 나무야. 아, 정말. <laughs> 자, 되게 이쁘네요. 부드럽게 흩날리는 사랑의 풍등 아우라. 자, 이번 레어인데 마음을 담아 연주하는 해금 눈 멜로디. 자, 또 레어인데 마음을 담은 사랑의 풍등 프레임 나왔습니다. 행성 프레임. 확률이 너무 안 좋네. 오늘 코디가 안 되잖아. 이거 입만만 가지고 어떻게 코디를 해. <laughs> 자, 어쩔 수 없죠. 도넛 계속 하겠습니다. 자, 은근한 마음을 엮어나가는 책상. 자, 또 레어입니다. 네. <laughs> 자, 공주를 지켜보는 호위무사의 눈동자. 자, 이거는 부드럽게 밝혀진 연등 화장실. <laughs> 사랑빛으로 밝혀진 침소 침대. 오늘 확률 왜 이러니? 몇 번 돌리기 <laughs> 하려고 지금. 자, 먼 하늘에서 춤추는 사랑의 풍등 행성 프레임. 나를 몇 번 돌리게 할 셈이냐. 부드럽게 살랑이는 버들이. 자, 또 레어입니다. 자, 사랑빛으로 물든 바위 언덕. 지금 몇 번 돌렸지? 19개나 돌렸는데 지금 상단이 지금 <laughs> 진정하자. 좀만 더 돌려볼게요. 사랑빛으로 밝혀진 연꽃 계단. 지금 정신이 없어서 말까지 꼬이는 거 보소. 와, 진짜. 금색! 빠밤! 눈! 좋습니다! 메이크업 눈! 와, 고생 끝에 낙이 온다더니 딱 나와, <laughs> 딱 지금 이 상황이네요. 자, 눈동자 나왔지만 일단 코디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나 등불 화분.
자, 이번 또 레어인데, 자, 영꽃 연못 행성 나왔습니다. 자, 지금 23번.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돌렸지? 자, 딱 마지막 한 번만 더 돌리자. 오! 코디에라는 포미님의 계시! <laughs> 딱 옷이 나와주네요. 오, 그냥 포기하고 그럴까 했는데 옷이 딱 나와주는 센스. 포미님 완전 대박. <laughs> 머리를 뭐 어떤 걸로 해야 되지, 근데? 머리를 어떤 걸로 해야 되나? 이거 머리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앞머리가 좀 그런가? 붙임머리 하면 좀 괜찮은데요. <laughs> 자, 이렇게 머리 장식도 해주고 부채 늘어주고. 이번 테마는 이게 거의 다 별이네요. 별. 날씨 별. 풍등 아우라, 이거 리폼 아우라 좀 빼주고 좀 어울리는 걸로 할게요. 잠시만요. 이거 장식도 껴주고. 다 꼈나? 다 꼈네요. 자, 눈도 이렇게. 오, 뭔가 신비로워. <laughs> 오, 뭐야 이거. 자, 일단 붙임머리 잠깐만 빼고 리뷰할게요. 이거. 이렇게 섀도우 이거는? 이거는 그 원래 기존 눈. 이건 원래 기존 눈이고, 이거는 그 약간 속눈썹 살짝 없고 섀도우가 추가됐고, 이거는 섀도우 없고 속눈썹 조금 있는 거. <laughs> 이렇네요. 그리고 색깔도 바꿀 수 있어요. 분홍색, 보라색, 주황색 이렇게 있네요. 일단 저는 일단 핑크가 나은 것 같네요. <laughs> 뭐가 나을까? 근데 기본 눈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뭐 하는 것 같네요. 자, 붙임머리 다시 껴주고 머리 장식 다시 앞으로 나오고. 자, 지금 날씨가 맑음이라서 맑음템 하나만 낄게요. 뭘 껴야 되지? 또 낄 게 없는 건 아니겠지. 하트를 할까? <laughs> 하트 하려니까 너무 가려지는 것 같아서. 이거 로맨틱 아우라 약간 등불 비슷하지 않나요? 이렇게 풍등 아우라 조금 앞으로 하면 완성! 아, 맞다. 아까 이 입도 나왔는데 입도 안 했네. 입을 해야 되는데 입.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입은 별로인 것 같아요. <laughs> 개인적.
딸기우유 이거 입술이랑도 어울리는 것 같아요. 눈이 귀엽네요. 눈이 개인적으로. 뭐 자꾸 개인적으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저는 이거 록백눈으로 할게요. 아니, 록백눈, 록백입. 자, 행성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룸은 네, 벽지가 안 나왔기 때문에 마루도 안 나왔죠, 오늘은. <laughs> 자, 연꽃 연문 행성, 바위 언덕, 연꽃 계단, 영등문, 데코자가 안 나왔어요. 데코자가 안 나왔기 때문에 반짝이는 데코로 해주고, 데코에도 안 나왔어. 데코에 안 나왔다? 어떡하지? 데코는 뭘로 해야 되지? 데코가 제일 난감하지 않나? <laughs> 제일 난감한데, 데코가. 아, 뭘로 하지? 포미님을. <laughs> 뭘로 해야 되지? 이게 예전 수국 테마 장식인데 너무 진하다, 이건. 나비, <laughs> 사바나 약간 좀 뭔가 어울리는데? <laughs> 그래도 혹시나 좀 어울린 게 있나 싶어서 불꽃놀이라도 해주리? <laughs> 아니, 우리 <laughs> 필립이는 좀 아닌 것 같고. 뭘로 해야 되냐, 이거. 이래서 데코가 제일 꾸미기 힘들어요, 개인적으로. 오늘 개인적으로만 한 3번 말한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벚꽃이 약간 좀 어울린 것 같으니까 벚꽃으로 할게요. 팬시자에는 이거 저택. 아, 팬시자는 있네. 팬시우에도 있고. 지금 데코 잠만 안 나온 것 같아요. 자, 일단 팬시우의 이거 버드립. 아, 이게 사랑의 풍등이 프레임 2. 하늘은 오늘 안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나머지 이거 풍등. 풍등이 이게 또 프레임. 하늘은 뭘로 하면 좋을까요? 하늘 그냥 이거 하늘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스페이스 하늘. 오, 인디고 하늘도 굉장히 분위기 있어요. 혹시나 필터를 한번 껴볼게요. 뽁, 뽁. 오, 필터를 끼니까 이게 딱 불이 켜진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이게 불이 꺼진 거고, 이게 필터를 딱 키면 이제 불이 켜진 거예요. 필터는 사랑입니다. <laughs> 네, 오늘 필터가 안 나와서 좀 아쉬운데 필터 안 나왔죠, 오늘. 잠시 확인.
아, 네, 필터가 안 나오네요. <laughs> 부계정들은 필터 잘 나오던데. <laughs> 자, 일단 행성룸 이렇게 만약 필터 안 뽑으신 분들 계신다면 이거 시계타 필터에도 괜찮고, 제 향수 필터는 없어서 잘 모르는데 향수 필터도 올린다면 네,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필터는 좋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오늘 혹시나 해서 선물함 살짝 보니까 되게 많이 왔네요. <laughs> 자, 김연아님이 이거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는 운동화, 레몬 프린트 코디, 오늘의 스타일은 내추럴 펌프스, 소녀의 평상복, 뽑기 티켓검, 부활절 정원에서, 그리고 카페입, 테디백, 도널튜브 코스튬 되게 많이 주셨는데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이분? 혹시 이거 멘트가 또 다 다른가요? 존경합니다. 오늘 뽑기 레전드 되세요. 레전드까지는 안 된 것 같아요. <laughs> 중어뽑은 거의 레전드 못할 것 같아요. 왠지. 왜냐면 그게 중복이 안 나오기 때문에. 아, 김연아님 이거 다 봐야 될 것 같은데 멘트가 다른 것도 있고 똑같은 것도 있고 <laughs> 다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미야옹님이 오르골 케이크 주셨어요. 에나님 진짜 존경합니다. 유튜브 잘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김연아님이 아까 여기 글 써주셨는데, 에나, 에나, 에나님 정말이지 너무너무 존경합니다. 유튜브 흥하시고 항상 좋은 일이 있길 바랄게요. 그럼 질폼이 하시고 뽑기 레전드 되시길. <laughs> 네, 레전드는 아마 일단 중국 뽑으면 일단 레전드가 거의 안 나온다는 점을 <laughs> 거의 일반 뽑기나 믹스 뽑기가 레전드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 이것도 나머지 다 멘트가 똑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토깽이 머리, 별을 모은 티아라. 네, wishlist를 좀 깨느라 네, 부계정사한테 좀 뭔가를 많이 뜯었는데 읽어주세요, 우연. 안녕하세요, 에나님. 예전에 선물로 계속 에나님 귀엽다고 한 인간입니다. 인간입니다. <laughs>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선물은 편지 보내고 싶어서 보낸 거라고 할 수 있죠. 신법 확률 저는 개같이 나왔습니다. <laughs> 개같이 나왔다고요? <laughs> 에나님은 눈 나오시길 바라요. 네, 눈 나왔습니다. 우! 지금까지 우연이었습니다. 에나, 에나. 네, 우연님, 네, 체리 열매 감사합니다. 그 얀지님이 체리 파르페 보내주셨어요. 중어법 레전드 가시길 바랄게요. 다들 <laughs> 레전드를 기원해 주셨는데 레전드는 아니었습니다. <laughs> 레전드보다 망했. <laughs> 에나, 에나, 에나님 존경해요. 얀지님 체리 파르페 감사합니다. 네, 부계정들. 네, 언제나 고생하는 부계정들입니다. 뭐야, 갑자기 슉 내려가서 놀랬네요. 혹시 지난 분들 계실까봐.
그리고 여빔님이 별장식 리본 열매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옥수수가 굉장히 많은데 <laughs> 그리고 엔테아님이 또 솜사탕 열매 또 꾸준히 챙겨주시고 계셔요. <laughs> 챙겨주셔도 되는지 모르겠네. <laughs> 그리고 여빔님이 또 별장식 리본 열매 주셨고요. 엔테아님이 또 솜사탕 열매를 <laughs> 뭐야 이거 우편을 내 꼴린 것 같은데? 우편을 내 꼴린 것 같은데요, 약간. 그리고 패티님이 이거 서커스 핫도그를 보내주셨어요. 에나님 항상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에나에나. 모기 조심하세요. 에나님께 <laughs> 접근 금지. 이게 두 개씩 이렇게 보내주신 것 같아요. 항상 음식만 보내서 죄송합니다. 나중에 슈레 중복 생기면 꼭 보낼게요. 에이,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에나님 항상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에이, 아니죠. 여러분들이 언제나 좋은 영상을 봐주셨다고. <laughs> 좋은 영상, 아, 자화자찬 해버렸네. <laughs> 네, 언제나 여러분들이 영상 봐주신 덕분에 제가 이렇게 또 포미하는 거 아닙니까? 도넛부자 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패티님 너무 많이 보내주신 거 아닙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방학이라서 기쁩니다. 에나님도 행복하세요. 저도 방학에서 행복합니다. <laughs> 근데 패티님 너무 많이 보내주셨다, 이거. 만나게 드세요. 만나게 안 드셔도 돼요? 아, 사랑해요. <laughs> 뭐지? 근데 패티님 너무 많이 보내주신 것 같은데, 이거. 크림스프까지. 멘트가 너무 길어가지고 하나하나 이거 다 읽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칵테일, 네, 보내주시고, 베네디트 더운 여름 시원하게 보내세요. 밀크티 중호법 많이 뽑으세요. 올클하시길 확률 극혐입니다. 정말 그럴 수도 아예 아닐 거예요. 오늘 확률이 좀 안 좋다고는 들었어요. 카와이님이 월남싸 오늘의 신상 음식인 것 같아요. 이번에 좋은 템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번 뽑기 힘내세요. 부계에선 마루 행성 노래템, 본계에선 행성슈레 입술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랑 아니에요. 에나님도 저처럼 운이 따르길 바랍니다. 눈 나왔으니까 운이 따르지 않았을 거예요. <laughs> 눈 나왔으니까 나름 만족합니다. 에나에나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이거 어떻게 읽는 거죠? 이거 <laughs> 일단 올밖에 못 읽겠어요. 올, <laughs> 올, 네, 올님이라고 부를게요. <laughs> 죄송해요. 아유, 영어를 못 읽겠어요. 가다랑어 열매, 네, 열매가 열렸는데 이렇게 딱 보내주신 것 같아요. 네, 올님이 가다랑어 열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음수님이 가을 그라탕, 이게 제가 어제 <laughs> 11시에 급하게 그 반사순회를 돌렸는데, 네, 힘내시라고 이렇게 다들 음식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공기님은 이거 교환이고요. 네, 음수님, 슬아님 너무 감사드려요. 힘내세요. 힘드실 텐데 쉬엄쉬엄 하세요. 아마 이게 반사순회를 <laughs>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몸 조심하세요. 존경하는 에나님 감사합니다. 그 음수님도 우엉, 저라면 200명 언제 다 반사시켰을까요? 그만큼 고생 많으십니다. 네, 어제 한 방문자가 300명 정도 해가지고 <laughs> 1시간 동안 급하게 와락 달렸습니다. <laughs> 그래도 다 갔습니다. <laughs> 방문해 주셨으니까 반사 가는 건, 네, 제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오늘 도넛 보내주신 분들, 네, 별로 안 계신데 제가 실수로 받아버려가지고. 자, 똥빵님 도넛 감사합니다. 토야님 도넛 감사합니다. 에나? 저랑 이름이, 비슷하네요. <laughs> 네, 도넛 감사합니다. 이니님 도넛 감사합니다. 꾸연님 도넛 감사합니다. 승비님 도넛 감사합니다. 자, 아까 도넛 실수로 받은 거는, 네, 캡처해뒀기 때문에, 네, 캡처 번호로 호잇! 자, 캡처해둔 거예요. 추잉님 도넛 감사합니다. 우연님 도넛 감사합니다. 출천님 도넛 감사합니다. 은솔님 도넛 감사합니다. 곤지안님 도넛 감사합니다. 김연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미양우님 도넛 감사합니다. 서진님 도넛 감사합니다. 소련님 도넛 감사합니다. 채류님 도넛 감사합니다. 다시 보미로! 자, 이렇게 오늘 굉장히 퀄리티가 높고 이쁜, 네, 중없뽑을 돌려봤는데요. 다들 일단 이렇게 이거 이번에 신기능 나왔으니까 다들 이렇게 메이크업 아이 뽑으셨으면 좋겠어요. 신기능이니까 다 같이 즐기면 좋으니까요. <laughs> 자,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곧 있을 주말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에나 에나!